아니 왜?
메이키다.
아니 이 새끼들 레드카펫 존나 까네. 아.
Blue carpet on. 메이키다.
자꾸 미끼다래.
미키.
야, 컴퓨터 터지는 거 아니야 나무?
아, 뭐야 이거?
뭐야.
아니 에바야.
아, 근데 이 정도면 됐다.
<laughs> 아니 왜?
어이, 뭐야 이거?
어?
야, 이거 진짜 터져. 이거 진짜 터져 이거.
아, 좀 뒤로 가 있어야겠다.
<laughs>
아, 몰라.
와이씨.
야!
어, 잠깐만, 잠깐만.
어, 잠깐만.
야, 좀 느려지는데?
아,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.
겁나 느린데 지금?
어.
아니
야, 안 써줘, 안 써줘.
야, 핑, 핑,
오, 야,
야,
나도.
핑,
핑이 400까지 올라가.
아니 근데 이게 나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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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딴 데 있어야겠다.
238이야.
딴 데 있어야겠다. 잠시만. 아, 나 딴 데,
어이,
핑,
아,
어,
핑.
트레이서, 씨발.
안 가져.
아, 좀 그래픽 좀 낮출게, 이거.
와, 또. 아니 삥 꼬챙이로 터진 소리 레전드네.
What the fuck?
이 형님들 분신밖에 안 살아.
아니 뭐해 삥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잠깐만.
오케이, 좀 할만하다, 이제.
아, 아니 잡을 수 있었는데.
뭐야?
아니, 왜 안 죽어, 이거?
오, 오이씨.
앤디요?
분신연기, 분신연기.
아, 렉 걸려.
아니 왜 따라가는데?
아, 뭐. 오야, 깜짝.
<laughs>
아, 마우스.
아, 저, 핑, 핑.
올.
난리 났네.
뭐야, 뭐야, 여기 어디야?
아니! 아, 이걸 왜? 아, 잠시만.
아, 이거 렉이 너무 걸리는데? 뭐죠?
뭐야, 뭐야?
눈치챌까? 뭐야, 켜져 있었어?
What the fuck?
아,
아, 애초에 그냥 렉 걸리는 곳을 많이 가면 안 돼.
일보.
야, 여기다 깔아줘. 계속 깔아줘봐, 이거, 요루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총이 다른데, 로마?
한 분 튕겼다는데요?
와, 씨.
<laughs> 아,
어, 요루텔 3.
어우야.
잠깐만. 잘못했어.
핑, 핑, 핑.
어이, 쉣.
아니!
돌았네.
아, 뭐해?
<laughs> 여기, 여기. 어, 잡았다.
네.
뭐야? 됐어.
어, 뭐야?
뭐야, 뭐야.
어디를 부신 여기를, 어?
<laughs>
요루는 튕겼다는데요?
이겼다.
요루가?
진짜 튕기네?
야.
와우.
나도 안 튕겼는데 약해 빠졌구만. 어, 잠깐만.
어이구야, 얼씨구야.
What the fuck?
와, 씨. 분단이네요. 이거 뭐야, 이거.
이게 뭐.
오, 야,
아, 아파.
아, 핑이 뭐야?
삥 동시에 맞았어.
아, 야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잘못했어.
<laughs> 이 새끼 진짜 했어?
아, 대체.
나도 속았네.
어. <laughs> 어야, 어야.
아니, 자꾸 우리 팀 거만 맞아.
어. 아니,
오, 예.
아니, 이거
야.
뭔 소리야, 이게.
샷건.
오케이! 어딜 연기를, 씨.
<laughs>
아, 나, 있어.
어우,
아, 연기, 분신, 연기하라고, 이 분신 새끼야.
<laughs> 아니, 뭐야, 이거.
좀 깔아놔야겠다.
어우, 아니, 씨.
어, 싫어, 싫어.
이 새끼 뭐야?
형님들?
아,
와, 깜짝아, 씨발.
아야야 뺑 그만!
아, 핀 그만 까라고.
아니, 우리 아니야, 내가 아니야, 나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아, 우리 팀이라고 파란색이야.
이야 이씨.
<laughs> 아니, 아니야.
아 분신들아 좀 나와봐.
에라 이씨.
아,
뭐야 잡았네?
나이스.
나이스?
C인 거 같은데?
이 새끼 나이스.
그래서
나이스.
아니네?
이거다 이제. 이거 무조건 이거다 이거.
얼렐레?
이게 아니라고?
아.
방금 칼 들고 뛰었는데?
어. <laughs> 아니, 저기 상작강 하고 있어.
아 칼도 원래 떠?
칼? 칼 안 뜰 텐. 칼, 아, 나 뜨네?
안 돼.
저거 진짜죠?
맞네.
방금 건 진짜죠 이거?
아니, 근데 내가 반대편 가가지고 문 열게, 그냥.
어디 이 새끼야 넌 나 못 이겨 미안한데. 아 근데 방금 진짜 몇 명 들어간 것 같은데 저기.
어.
형님 뒤에 뒤에 발소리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아, 자, 아 고민하는 새.
어 나이스. 어 씨.
왔다 왔다.
뭐해?
CT, CT, CT.
아니 이 새끼 자꾸 뭐해? 아니 그러면 속겠냐고 씨발. 애초에 씨발 사이트 다 먹었는데.
아, 아니, 나 올라가지네.
아 이 새끼 뭐야?
<laughs> 왜 어떻게 하고 있길래?
야, 디디디디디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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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니 앞으로 가서 오른쪽.
아니, 오른쪽.
야 이 새끼야!
왼쪽, 오른쪽이 좀 버거운 편. 어, 놀래라.
뭐야?
<laughs>
그중 하나 있을 거 아니야. 그중에 하나.
있어?
아 없어 없어 없어.
얘네 그냥 컴퓨터 그냥 죽여버리려고요.
안 가게.
<laughs>
와 와 와 와.
와, 맵 봐라, 미니맵.
와, 군단, 군단. 야, 가자, 야, 뛰어서 가는 거야.
와 씨,
야, 뭐야, 뭐야,
오 깜짝아 이거.
어,
<laughs> 깜짝아.
어, 여기 둘, 여기 둘, 여기 둘.
예.
저기 둘. <laughs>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레전드 팀.
아우 이 진짜.
설.
뭐야 이거?
아!
뭐야, 뭐야, 씨발.
아우 이.
어, 뭐야, 진짜 클래식 쓰고 있네.
<laughs> 아니 다 부시지 말라고! 렉 존나 걸린다고 니 때문에.
아 잠깐. 아 잠깐.
아이 삐가 피할 방법 왜 줘.
어, 야.
찐인데?
<laughs>
씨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
봤는데?
못 봤어.
오른쪽.
오른쪽 여기?
나이스!
요, 급소샷.
나이스.
대로포 대나무 대순이 고양 대로.
<laughs> 아니, 난 왜?
자, 하나, 둘, 셋 하고.
싫어.
자, 하나, 둘, 셋.
야 여기 있는데?
야, 가라, 가라, 가라!
분이야 하나 둘 셋 왜 했어 이 개새.
잠깐만.
야 왜 좀 해주라!
타이밍.
어?
<laughs>
아니!
아.
아니 빨리 그 샷건 있다고 shotgun.
<laughs>
Nice nice nice.
있었는데 아.
분신연기, 분신연기.
아.
있잖아 방금. 아 이 새끼들 아니야 이 새끼들 아니야.
어, 이거. 아, 하나 있는데?
아 이거 아니라고 봐봐. 야 컴퓨터 터트려야 빨리 부셔.
여기, 여기.
다신 컴퓨터 못하게.
컴포, 컴포. <laughs>
평생 로마 유튜브만 볼 수 있게.
뛰어버려.
와.
이씨, 미친.
엄마, 와, map, 와, Map 무슨 일이야.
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 let's go. 왜 안 써져? 뭐야, 왜 이제 떠져?
나 이거 테리 안 보내줘. 나 테리 안 보내줘.
야, 뭐, 왜 이래.
뭐야?
어, 왜 이래. 아, 나 잠깐만.
아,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
잠깐만, 순간이동 전탄.
과연 상대에 과연 누가 튕겼을까? 아, 아직 안 튕겼어, 아직 안 튕겼어.
해체해야 돼.
맞지, 맞지.
아니, 뭐해.
저기
<laughs>
야야야! 아, 야채 써는 동안 이 파이트 하나를 못하네. 야야.
아, 야, 잠깐만.
야, 더러워.
야. 아, 뭐야. 해치, 해치.
바로 뱀이에요?
죽여야 돼. 뭐야, 이거.
야,
<laughs>
해치, 해치.
분신이야. 아니, 해줘야 돼!
아니, 해체하라고.
아니.
씨, 죽었다.
어.
잠깐만! 이거 어떤 새끼 잘못이야 이거. 누가 범인이야 이거.
생각이 꼴찌.
아니지.
어.
이거 이길만 했는데 이거.
이건 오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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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차피 이거 뒤 안 보잖아 얘네.
어.
아, 백사, 백사!
어. <laughs>
아, 이거.
뭐해!
여기 온 거 아니야?
와, 개웃기네.
어, 헷갈려.
뭐야, 스파이크 스파이크 스파이크.
요.
어, 왜.
스파 스파 스파. 어?
오, 뭐야, 뭐야.
뭐야, 쟤.
야, 농사 짓고 계셔.
<laughs>
야, 씨.
이상한 때인데?
뭐야, 뭐야.
<laughs>
와. 손가락.
어, 이거 진짜야.
우리 집 거잖아.
아니, 저 오빠 거 아니야, 심지어? <laughs> 아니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버텨. 오.
해치, 해치.
랍. 아니, 오빠 어떤데?
아, 맞다. B 가야겠다.
너 때린다고?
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. 아, 씨발 이 새끼 뭐야. 옛날 봐 죽어버리겠네 그냥. 아, 이게 왜 13대 13까지 가야 되냐고. 씨발 몰카야?
뭐 눈치챌까?
그러니까.
저 날려치기.
응.
오, 날려던지기.
<laughs>
아니, 어디는 좀.
음.
이게 좀 많은데요,
비비비비.
오, 나이스.
말소리가?
요.
뭐야.
오씨, 미친.
뭐야 이거.
아, 미쳤네.
씨발 이걸로 그냥 싹 다 갈겨버릴라 이.
은 로순이.
<laughs>
포켓몬.
오.
나이스. 어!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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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어, 설마? 아.
어.
아니 로마야 왜 이란 걸 왜 까먹는 거야 이 손가락 새끼야. 아, 퍽.
<laughs>
어우, 눈 겁나 아팠어, 진짜로.